xin chào các bạn chúng ta học giao tiếp hội thoại sặc nếu mà các bạn mỗi ngày cố gắng học thì có thể phát triển tới xây dựng cái này các bạn nghe rõ ràng hơn à vì Hàn Quốc ngôn ngữ tiếng Hàn Quốc ngôn ngữ 공부해요. 띵한 한국어를 공부해요. 이한왜 <따> 한국어를 공부해요? 이한왜 <따> 네. 한국어를 공부해요? 번역가가 되려고 해요. 번역가가 되려고 해요. 번역가가 되려고 해요. 번역가가 되려고 해요. 먼저 타인 변직변 번역가 번역가, 번역가, 번역가가 되려고 해요. 려고 해요. 음합 려고, 려고 해요. 려고 해요. 려고 해요. 아, 무언, 무언, 무언 저 타임 면직면. 번역가는 번역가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번역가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네, 번역가 면직면. 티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나우 노우. 나우 또. 나우 또마 자나요. 자나요? 마. 자나요. 응급 파팅함응이의라는마 저는 좋아해요. 저는 좋아해요. 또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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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태아태아 태아. 그래요? 태아 네. 사람마다 다르죠. 네. 사람마다 다르지요. 뭉, 또이또이 응어이, 틱항야오, 항야오 다르다. 항냐오 <뚜리> 네, 사람마다 다르죠. 뭐또이 응어이, 틱항야오. 뭉, 이 응어이, 틱항야오. 사람마다 다르지요. 자, 가방, 라이락, 어, 아밥 려고해요, 려고해요. 먼, 먼. 어 번역가 파름나 번역가 번역가 어띵한 아, 키 노이바 키어 응애 어키비에파키 노이 큰오비테카밤어 어, 어, 노이 어, 파이 노이라 어, 번역가. 번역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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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역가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번역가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번역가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면직편 티 道우 ma, 道,道, ma. 저는 좋아해요. 저는 좋아해요. 틱 그래요? ma. 네, 사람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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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 마다. 어, 마다 겉에 쓰줌 나, 뭐이, 뭐이, 어 겉에 쓰줌 뚜이, 뚜이, 텔 뚜이, 응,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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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 각각 이쓰이 뚜이, 요 các bạn mỗi ngày cố gắng học về giao tiếp nhé Thế thì các bạn có thể uh, phát triển nè nếu các bạn mỗi ngày cố gắng uh, nỗ lực uh, mỗi chuyện uh, thì uh, các bạn có thể phát triển các bạn hãy cố gắng học nhé hẹn gặp lại